됐나? <clears throat> 우리 찬송 26장입니다. 구세주를 아는 이들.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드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구속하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도움받아 시험 중에 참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길 힘은 믿음뿐이라. 진리 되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길이 섬기세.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이 아침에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의 삶을 이끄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학개서, 구약 학개서 2장 <clears throat> 5절에서 9절입니다. 1311페이지. 자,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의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영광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모든 나라의 보배 이런 말씀 주제를 가지고 우리 말씀을 따라갑니다. 자, 학개라고 하는 선지자는 아주 참 특별한 선지자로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성전 건축, 그러니까 교회 건축할 때 이 학개 선지자 말씀을 많이 인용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놓치고 있는 게 뭐냐면 눈에 보이는 성전 공사 거기에다가 마음 뺏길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조금만 깊이 묵상해 보면 눈에 보이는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나와 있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거 알지 못하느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거는 우리 자신을 세우는 겁니다. 나는 <clears throat> 미국의 유명한 목사님 한 분을 알고 있어요. 로버트 슐러라고 하는 1980년대 아주 세계적으로 이름을 날리던 목사님이셨거든요. 그분이 남긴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positive thinking, 적극적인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그런 <clears throat> 이론을 가지고 많은 교회에 영향을 줬어요. 순복음교회가 그 영향을 아마 제일 많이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면 된다는 게 그 목사님의 주관이었거든요. 그 흐름을 따라서 많은 교회가 영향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 교회도 워낙 유명해서 제가 미국에 갔을 때 그 교회를 가봤어요. 참 아름답게 지었습니다. 무슨 큰 공원에 온 것 같더라고요. 교회를 들어갔는데 에덴 동산이다 뭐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근데 실상 그 교회가 어떻게 됐냐면 그렇게 아름답게 지어놓고요. 목사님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 그 교회가 풍지박산이 났어요. 자녀들이 막 재산 싸움에 연루되면서 끝내 그 아름다운 교회가 천주교로 넘어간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름답게 짓는 거 감사한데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자신 안에 정말 아름다운 성전이 확인이 안 되면 세상 말로 그냥 말짱 꽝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고요. 정말 <clears throat> 엉뚱한 사람한테 다 넘어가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대로 분명히 학개 선지자는요, 성전을 건축하라는 말을 합니다. 근데 이 성전이 진짜 성전이 뭘까? 그 2장 2절에 보면요, 솔로몬 성전 얘기를 언뜻 꺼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스룹바벨 성전을 짓는 과정에서 나온 이야기인데, 그 옛날 솔로몬 성전의 화려함을 봤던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짓고 있는 이 작은 성전에 실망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래서 옛날 거를 자꾸 비교해서 지금 짓고 있는 이 성전을 정말 하찮게 볼 수밖에 없을 거다. 그러나 그렇게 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 여기 얘기하잖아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지금 솔로몬 성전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너무 놀라운 일이 지금 우리 안에서 일어나야 된다. 그게 무엇이냐? 우리 자신이 이 하나님의 영광을 맛을 보면, 이 영광을 맛을 보면 눈에 보이는 성전 그거 아무것도 아니다. 아멘. 이걸 봐야 됩니다. 이 학개 선지자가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이게 뭘까요? 바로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 뺏기지 마라. 진짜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있다. 우리 안에 있는 게 뭘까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모든 나라의 보배입니다. 이 보배를 우리가 맛을 못 보면요, 엉뚱한 일 하다 가는 겁니다. 불쌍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구원 받아놓고도 불쌍한 사람이 너무나 많거든요. 마귀 좋아하는 일 하는 사람 너무 많거든요. 그건 뭐가 문제냐? 세 가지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첫째는 심판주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말씀도 들었죠. 공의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보는 순간 박살을 내야 돼요. 왜요? 거룩한 하나님이거든요. 그 앞에는 죄가 용납이 안 돼요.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보복하시고 대적하십니다. 얼렁뚱땅이라는 게 없어요. 왜냐? 인생은 출발 자체가 죄에서 출발했고, 그래서 그 죄로 인해서 사람은 멸망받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로마서 3장 23절, 그 말씀을 피할 수 있는 인생은 하나도 없어요.
착하게 살았다, 그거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 인생은 원죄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원죄와 자범죄로 이어지면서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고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든 인생은 이 죄 문제에 얽혀 있고 죄로 해서 멸망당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지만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심판이 어디로 이어집니까? 계시록 20장 15절, 생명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모든 인생은 불못에 던지오리라. 지옥입니다. 지옥이 죽어서 가는 거로만 알고 있는데 아닙니다. 살아있는 상태에서 지옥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살다 살다 안 되니까 자살하거든요. 끊임없이 우리나라에 하루에 평균 40명에서 50명이 자살한다고 그래요. 세계에서 제일 자살 많이 하는 나라, 부끄럽게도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살기가 좋다, 세계적으로 그런 소문이 도는데요. 다 우스운 얘기들입니다. 하나님과 사실적으로 만남이 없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의 맛을 모르는 사람은 예수 믿고도 죽는 자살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피곤한 인생, 아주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그럼 무엇을 해야 되느냐? 오늘 성경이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뭘 얘기하고 있죠? 5절 말씀에요. 애굽에서 나올 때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그랬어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 인생은 애굽이라고 하는 아주 세상 속에 갇혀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나와야 되는데 나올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은혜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줬어요. 그게 바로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우리 인생에 다 심판받게 돼 있죠. 모든 인생들이 심판받고 지옥 가게 돼 있는데 거기서 나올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신 게 뭐냐? 본인이 심판을 받으셨어요. 심판주이신데 자기가 인생의 모든 죄와 저주를 뒤집어 쓰신 겁니다.
십자가의 이 비밀이 뭐죠? 그 십자가 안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완성된 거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시면서 그 모든 인생의 죄와 저주를 다 해결해 주신 거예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그 심판을 본인이 다 뒤집어 쓰신 겁니다. 그래서 심판주 그리스도 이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돼요. 이거 모르면요, 그냥 얼렁뚱땅 예수 믿으면 되는 줄 알거든요. 아닙니다. 죄의 무서움, 하나님의 심판의 무서움, 지옥의 무서움을 확실하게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어떻게 표현하냐면 오늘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늘과 땅과, 6절에 나오죠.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하나님이 전 세계를 흔들어 버리고 있어요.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얘기하죠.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맞습니다. 인생의 <clears throat> 종말도 있고요. 역사의 종말이 있어요. 알파와 오메가 되신 주님이 세상 마지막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계시거든요. 그 심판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십자가의 비밀, 그게 뭐죠? 바로 구세주 그리스도입니다. 여기 뭐라고 표현했죠? 모든 나라를 진동시키시면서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를 것이다 그랬어요. 자, 이게 굉장한 말입니다. 모든 나라가 심판을 받는데 모든 나라를 회복시킬 수 있는 보물을 준비해 놨다는 겁니다. 모든 나라를 살리는 비밀이 뭘까요? 그게 바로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면 이 질그릇에 보화를 준비해 놨다고 그랬어요. 질그릇이 뭐죠? 다 깨지는 겁니다. 건들면 깨지거든요. 우리 인생은 비참할 정도로 불쌍한 존재. 이사야 1장 말씀에 나오잖아요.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통 매를 맞아서 성한 것이 없다고 그랬어요. 우리는 <clears throat> 조금이라도 뭔가 내세울 만한 것이 있느냐? 아닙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로 인해서 망하고 지옥에 갈 존재거든요. 그래서 죄인이란 말을 쓰는 겁니다. 그 죄인된 인생이 나올 수 있는 길이 없어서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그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그게 뭐죠? 요한복음 3장 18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우리 인생을 심판에서 나올 수 있는 길을 열어줬어요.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잘 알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며, 심판을 면할 수 있는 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뭐가 있습니까? 골로새서 2장 3절에 나오죠. 그 안에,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다 있다고 그랬어요. 왜요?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고린도전서 2장 2절 바울은 얘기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고 그랬어요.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시면서 우리의 보화가 되시고 우리의 보물이 되시고 우리의 보배가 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clears throat> 이 보배 되신 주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또 주님을 통해서 날마다 새 힘, 새 은혜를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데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보물이 있어요. 이 보물은 우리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완벽하게 해결하셨어요. 에벤에셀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하나님, 여호와이레 하나님, 나의 과거, 나의 현재, 나의 미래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 끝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풍성한 은혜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선지자 그리스도, 하나님 만나는 길이죠. 제사장 그리스도, 죄와 저주를, 죽음을 해결하신 이 제사장 그리스도, 또 마귀의 악한 시도, 흑암 권세를 꺾는 왕 그리스도. 이 완벽한 인생의 문제 해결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 다 이루었다고 그랬어요. 정말 완벽한 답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만 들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영광이 충만하리라 그랬어요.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리라. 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영광의 그리스도예요. 심판주 그리스도, 또 구세주 그리스도에서 우리가 인도받으면요, 우리 앞에는 뭐가 기다리죠? 영광의 그리스도가 기다립니다. 그리스도를 모신 성도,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인도받은 자녀가 바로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하나님의 자녀다. 그러면 모든 게 다 준비되어 있는 겁니다. 누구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로 영광에 들어온 거예요. 근데 영광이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도 거지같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얼마나 억울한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눈에 보이는 환경에 흔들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를 주셨어요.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이 내 안에 와서 살아요. 하나님 나라가 내 심령에 충만합니다. 이 맛을 본 사람은 정말 세계가 뒤집어져도요, 그 비밀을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요. 이걸 가진 사람이 바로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이요, 재림신앙을 가진 사람이요, 순교신앙을 가진 사람입니다. 시대가 악해서요, 눈에 보이는 걸 가지고 우리를 속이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 풍성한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누리지 않고서는요, 다 넘어갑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배신하고 배교하고, 아니 코로나 때 얼마나 많은 사람이 교회를 떠났어요. 근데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앞으로는 더 심각한 핍박의 시간이 오거든요. 그 핍박의 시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교회를 떠날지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버리고 떠나는 소식을 듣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단단히 무장해야 됩니다. 무엇으로요? 십자가의 그리스도로. 심판을 이길 수 있는 이 놀라운 고난의 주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보배 되신 그리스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우리 앞에 뭐가 기다리죠? 환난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어떤 고난이 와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는 그 영광의 그리스도를 누리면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이가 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영광의 주님을 통해서 은혜 받았다면 고난의 주 얼마든지 우리는 믿고 따를 수 있다. 바울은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 학개서를 한 주간 보면서요, 얼마나 얼마나 우리가 복되고 귀한 자리에 왔는지 몰라요. 이 맛을 본 사람은요, 8절에 보니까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고난의 자리로 떨어뜨리는 거 원치 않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믿음 생활 하잖아요. 그럼 세상의 모든 물질도 우리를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이 맛을 봤어요. 분명히 봤습니다. 우리를 힘들게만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우리를 하여금 하늘의 맛을 보게 하신 분은 그 말이 뭐죠? 하늘도 열리고 땅도 열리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맛을 제대로 봐야지만 우리가 선교의 현장으로 인도받을 수가 있습니다. 성령 내주, 성령 인도, 성령 역사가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와 동행, 하나님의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우상 숭배하는 가정에서 정말 안타까운 걸 많이 봤거든요. 우환이 끊임없이 밀려오니까요. 근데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우리 집에 족보를 꺼내가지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우리 집에 영의정이 있다. 우리 가문에요. 우리 집에 아주 높은 벼슬을 하는 어른들이 있다. 왕에게 큰 상을 받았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하셨어요. 근데 그 말을 들으면서도 나는 우리 집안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자랑할 게 없는 거예요. 문제가 여전히 계속되고, 근데 그렇게 부끄러워하던 우리 집이 나중에 영광으로 바뀌는 걸 봤어요. 어디서요? 예수 안에서. 예수 안에 들어왔던 우리 가문이, 그 부끄러운 우리 가문이요, 다 영광의 자리로 변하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가만히 인생을 돌아보면 예수밖에 없구나. 예수만이 보배구나. 예수 안에 하늘과 땅의 모든 복이 다 있구나. 이걸 알고 나니까요, 무슨 문제를 만나도 문제가 안 되더라고요. 문제가 영광이고 문제가 축복인 걸 봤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른 데 한눈 팔지 말고 예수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심판주 그리스도, 구세주 그리스도, 영광의 그리스도, 그 십자가와 부활의 이 비밀 속으로 들어갈 때 모든 것을 하나님 아름답게 만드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하여 우리가 나왔습니다. 심판주 그리스도, 구세주 그리스도, 놀라운 십자가와 부활의 이 비밀 속에서 우리가 영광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 되고, 예수 믿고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되고, 예수 믿고 하나님 나라가 우리나라가 되어서 이 악한 세상을 살리는 일에 선교의 하나님이여 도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Para Mission 교회 성도들이 이 놀라운 그리스도의 풍성한 생명을 누리고 영광을 누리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이만큼 은혜 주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정말 그리스도 떠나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가는 우리 대한민국 백성 되게 하시고 선교하는 우리나라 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최고로 귀중한 하나님 Back to the Bible Study가 있는 날입니다. 금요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주님을 향하여 부르짖고 기도하는 귀한 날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을 오늘도 붙잡아 주옵소서. 저 북쪽에 있는 북한 동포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방되게 도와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비밀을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